안녕하세요, 프로광택입니다. 오늘은 이천십구 년형 BMW 일일팔 D 모델이고요. 어, 보시면 지금 신차 나온 지 일주일 정도 됐는데, 어, 프로광택 오셔서 지금, 어, 폴리싱 하셨고요. 그 다음에 유리막 코팅 하셨습니다. 어, 일일팔 D 십구 년형이고요. 음, 기본 모델이에요. 음, 신차라고 해도 도장 상태가 어, 그렇게 깨끗하진 않아요. 뭐 수입차 타시는 분들 뭐 다들 수입차를 타보셨으니까 아실 거예요. 보면은 도장층이 어, 깨끗하지가 않아요. 신차라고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광택과 폴리싱은 기본적으로 다 해야 돼요. 기본적으로. 기본적으로 다 하셔야 되고, 음, 폴리싱을 안 하고 유리막을 했을 때는 아무래도 미세하게 남아있는 뭐 스크래치라든지 이런 것까지 자, 잡히진 않아요. 다. 음, 지금 헤드라이트 부분은 지금 코팅이 다 들어간 상태고요. 보통, 음, 가게에 이렇게 들어오면은 기본적으로 휠 코팅이라든지 헤드라이트 코팅이라든지 다 들어가요. 음, 다 들어가요. 유리 같은 경우도 지금 전면에 폴리싱 다 들어갔고 다 지금 코팅이 된 상태입니다. 어, 실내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, 일일팔 D 실내 모습입니다. 실내 모습은, 어, 뭐 평범하네요. 똑같아요. 똑같고 따로 뭐 특별히 보여드릴 건 없네요. 지금 보면은 실내는 가죽 지금 코, 코팅 다 들어간 상태예요. 음, 가죽. 어, 가죽 코팅이 다 들어간 상태고, 뭐 핸들 같은 경우도 지금 코팅이 다 들어간 상태입니다. 뭔가 깔끔하지 않나요? 이게 코팅하고 안 하고 차이가 엄청나게 커요. 이게 엄청나게 큽니다. 음. 그리고 지금, 음, 건조는 지금 다 끝난 상태고요. 차주님께서 이제 곧 차를 찾으러 오실 거예요. 어, 찾으러 오실 거예요. 찾으러 오실 거고, 영상에서 보는 것보다 이게 훨씬 더 깨끗한데, 원래 흰색 차는 빛반사가 있기 때문에 오, 잘 안 나오네요. 뭐 휠 같은 경우도 지금 휠 코팅이 다 들어간 상태고요. 흰색 같은 경우에는, 어, 이게 지금 반사가 돼서 잘 안 나오는데 지금 굉장히 하얗고 깨끗합니다. 거의 뭐 스노우 화이트 색깔 정도? 스노우 화이트 색깔 정도고요. 음, 자동차 관련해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프로 광택으로 문의 주세요. 저희는 국산차고 수입차고 다 작업합니다. 어, 작업 다 하고 언제든지 자동차 관련, 음, 최선을 다해서 뭐 프리미엄 서비스 할 수 있을 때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. 프로 광택이었습니다.